첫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김명운 선수고요. 테란 김영진 선수입니다. 이클립스 오늘 첫 번째 대결 에이씨에스 우승자 출신 김영진 선수.
네. 근데 여기는 에이에스엘 우승자 출신이에요.
네.
김명운은 아홉 번째 시즌, 열 번째 시즌을 붙여서 저그 최초로 이 연속 우승을 달성을 했, 했었고 그 다음 시즌에는 사 위, 그 다음 시즌에도 사 위 이렇게 이제 기록을 계속해서 쌓아나가다가 열세 번째 시즌부터 성적이 좀 하락하기 시작을 했죠.
오. 네. 음. 네.
그러다가 막 예선 탈락도 하고 저격당해서 예선 탈락, 탈락도 하고 그다음에 지난 시즌 같은 경우는 이십사 강에서 멈췄었고 여러 가지로 우승 이후의 행보는 좋지 못했으나 이번 시즌은 뭔가 좀 느낌이 다르게 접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고비를 넘겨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우, 제주도에서 오신.
야, 제주도에서 왔어요.
네.
자, 여기서 오늘 김영진 선수가 지금 많은 응원을 받으면서
네.
음.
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뭐 에이에스엘에서 뭐 엄청난 활약을 했던 선수는 아닙니다만 응원하는 분들도 많고 채팅방에도 예, 이 김영진 선수를 좀 아, 잘 알고 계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나름 이제 지역 내에서는 킹이다 이런 느낌으로.
음. 음, 맞습니다. 네, 김영진. 와, 야,
아, 많은, 많은 준비.
만우절.
만우정.
오늘이 만우절이니까.
아, 아, 드론 좀 보내서 지금 여기서 툭툭 건들기 시작해요.
네, 본인 스스로를 굉장히 전략적인 선수다라고 소개를 했거든요.
음,
바로 그런 것들이 함정일지 아니면은 정말 뭔가 스타일리시한 경기를 또 준비를 해왔을지 모르겠는데 김명운 선수 하면은 운영의 장점이 있는 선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뭔가 빈틈을 보여주지 않고 본인의 어떤 페이스대로 경기를 중장기전으로 이끌면은 김영진보다는 아무래도 김명운이 유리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듭니다.
음, 맞습니다. 센스 넘치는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는 선수 김명운 선수가 산전수전 다 겪었고 우승을 이 회 연속으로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제 예상치 못했던 상대에게 패배했던 그 경험도 어, 있었으니까 예, 이제는 김명운 선수 다시 한번 좀 아, 상위권 성적을 노려봐야죠.
네.
네, 방심하지 않는다라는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왔을 것 같은데,
음. 네, 오,
와,
야,
야야, 이걸 그냥 두
기선제압 이거 장난 아닌데요.
이거는 네,
번 뱉으면 돼요.
예,
여기서
옆으로 빼기는 했는데 많이 괴롭혔죠, 리페어.
네, 여기서 리페어 들어가면서 드론은 빠집니다.
예,
네, 드론의 저런 괴롭힘에 큰 피해는 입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상대 입장에서는 계속 압박받는다라는 느낌이 좀 들게 되거든요.
음. 네.
좀 짜증 날 거예요. 좀 아래쪽 자리인데 일단 십 배럭 시작 약간 가난하게 올렸는데 또 일꾼도 예, 또 일을 또 한 기 정도 못 하고 있었다 보니까요.
네.
네,
오, 삼 회초리?
어, 여기다가 지금 자원 삼백인데요.
네, 가스 안 먹고 그냥 예.
어, 예, 체력이 더 많아요. 여기 시간을 끌 수 있습니다만.
오우, 시간 잘 끌었어요.
야야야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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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거기까지는 좋았었는데 상대방은 안전하게 결국은 삼 해처리까지 성공을 했고,
음.
마린 생산 이어지고 있고요. command center 올립니다.
네.
예, 어, 본진 쪽 삼 hatchery도 아니라 과감한 어, 외부 쪽에 어, hatchery를 줘버려가지고요.
네.
이거 테란 입장에서 앞마당 이후에 빠르게 나가서 어떻게든 좀 승부를 보고 싶은 그런 마음도 들거든요.
네.
아, 오늘 드론의 기세가 드론이 상당히 사나워요.
야, 이걸? 예, 지금 찰지게 지금 뱉고 있습니다, 지금.
네, 침을 아주 침 뱉는 연습을
와,
오, 위험해요,
따로.
이거 옆으로.
위험해요. 어?
이야, 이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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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걸 와, 침을 옆으로 빼었는데 흘렀어요.
아, 침이 아까 침이 예, 예.
예,
예, 이거 뱉어야 되는데 흘렸습니다.
이게 예 나름 <laughs> 예, 이것도
굉장히 좀 불량한
와, 아
예,
느낌으로 침을 정면으로 뱉은 게 아니라 옆으로 뱉었잖아요.
그렇죠. 어, 네,
예.
그러면 되게 좀 불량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죠.
이게 나름 그 원거리 무기잖아요, 침도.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언덕 판정을 받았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야, 기세 싸움에서는 확실히 김명운 선수가 초장부터 상대방을 압박하는 데에는 어느 정도 성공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들어갑니다.
네,
골고루 좀 맞고 있고요. 자, 그래도 제거해주고 있어요.
어, one shot one kill 자체는 상당히 좀 잘해주고 있고, 지금은 어쩌면 테란에게 있어서 그러니까 뭐 일꾼 잡히는 게 마음 아프긴 합니다만 bionic을 아끼는 게 더 이 나을 수도 있어요.
오우, 쿠션. 여기도 하나 더. 네,
예, 한 번에 끝낼 생각이거든요.
네,
그렇죠. 발키리가 등장을 하면서, 발키리와 탱크가 등장을 하면서 어, 지금은 진출하는 게 목적이라서 앞마당 쪽에 에스씨브이는 어쩔 수 없기는 하지만, 네, 여기에서 이 상태에서 이클립스는 상대에게 포커스를 안 주는 운영으로 굳히기도 가능하거든요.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lurker 나와 있고요.
예, 이때 제일 무서운 게 중간 추가 병력 잘리는 거라 예, 그 부분을 서로 신경전이 지금 센터 쪽에서 펼쳐지고 있어요.
네,
네,
건물 깨기 작업 들어가고 있어요. 김영진.
네. 뒤에서 뮤탈리스크, 지금은 뮤탈리스크가 어디에서 접근하는지.
오우, 오, 오, 하나. 와!
오, 발, 예,
오,
야, 이거 안 터졌어요.
살짝 미끄러졌었는데.
네,
이거는 김영진 선수가 굉장히 지금은 뮤탈리스크를 잘 쫓아낸 거예요.
네,
발키리가 탱크 위에만 떠 있었으면은 지금은 하-, 병력이 합류하지도 못했을 텐데, 어, 탱크 하나 터졌고.
예.
네. 추가 병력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오, 예. 예, 추가 병력을
네,
그레이터 Spire도 조금 있으면 완성됩니다.
아, 뮤타를 쫓아냈기 때문에 예, 또 바로바로 지금 보낼 수 있었고, 삼 탱크라면 속도가 이제 일 점 오 배는 더 빨라지죠.
네. 야! 자, 하나 끌어내고 발키리 하나도 내구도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렇습니다. 네, 탱크가 둘이 때리는 것과, 아, 중간에 지금 추가 병력 끊으려고 lurker 이동해서 중간에다가 매복시켜 놓는 건 너무 좋습니다.
네. 체력이 좀 많이 빠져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뒤로
네.
예.
시간이 계속 끌어주고 있습니다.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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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린 한 기 잘린 건 그나마 뭐 다행이겠고요.
야,
자.
네, 오우!
자, 뒤에 거 먼저 걷어내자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네, 저 앞으로 가면서 양쪽으로.
예, 와, 이 마린들이 빠지니까
지어 날려야죠. 맥, late mechanic을 선택을 했으면은 기본적으로 트리플 다음에 어, 추가적으로 확장 지역을 바로 연결해서 가져가야 자원이 어느 정도 끊기지 않고 체제를 완성시켜이 다 갖춰져서 vessel 다수가 없는 상태에서를 우선 잘라야 되는데,
네. 오오오오. 네, 와, 이걸? 자, 두드리기 시작하는데 Plague
어, plague.
오,
잔뜩 묻혀놨어요. 그리고 가디언이 갑니다.
여기서 건물 쪽을 좀 어, 아 이거 병력 갇혔어요.
이거 예, 취소하고 이 병력 그냥 반파시키고 다시 시도해도 되니까.
예.
네. 이거 완벽하게 좀 초토화가 되고 있습니다.
네.
히드라까지 내려오고 있어요.
어, vessel도 못 빠져나가요.
야, 이거 다 잡는데요?
예, bionic이 좀 줄어드는 건 뭐 어쩔 수 없고, 예, 이후에는 쓰지 않겠습니다만 vessel 관리는 좀 필요합니다.
네. vessel은 귀하죠, 지금 이런 체제 안에서. 그리고 bionic도 지금 멀티를 취소시키긴 했지만 조금 너무 허무하게 어, 그냥 취소 한번 시키고 거의 주력, 주력이었던 bionic은 다 죽었거든요.
네. 음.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예, 저 지역 어, 이 hatchery를 좀 늦게 짓게 하면서 bionic 한 부대 정도, 또 vessel 두 기 뭐 이렇게 잡혔습니다.
네.
네.
그리고 command를 바로 열 시 쪽에다가 붙여서 이제는 올릴 수 있는 상태가 됐어야 되는데 병력이 부족하니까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음. Vulture 좀 다수를 모아서 여기 확장기지 쪽에 있는 병력을 좀 걷어내면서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자, 위로 올라갑니다.
예, 이제 한 군데 확장에 드론만 붙이면 뭐 지금은 두 군데를 가져가고 있고
열두 시로.
네.
네.
드론만 붙인 상태라면 이미 칠 hatchery를 칠 hatchery, 팔 hatchery 정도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라면은 예, 해볼만 하죠.
어우. 네.
네.
자, 지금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 와!
아, 이거 예, 히드라 왜 이렇게 안 죽어 이런 생각이 좀 들 텐데 열 시는 무조건 먹어야 돼요.
기다리고 있는 히드라는 걷어내고 있습니다. 야, 방위업.
이 정도 기세라면, 이 정도 기세라면은 command도 먹힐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데요.
이것도 에너지 채운 거 보세요. 네. 장전도 지금 끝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 지역은 아래쪽 쌍둥이 멀티는 저그가 다 먹었습니다.
예, 최소 퀸 아홉 기 마나 충분하고요. 예, 탱크 아홉 기를 잡아낼 수 있는 상황인데 눈에 보이는 탱크의 양이 많지 않아요.
네, 한 부대 가량 정도 되는데 거기에서 아홉 기를 빼앗기면은 뭐 최소 여덟 기를 빼앗기면은 수비 라인은 무조건 무너지는 거죠.
네. 어우. 네. 그렇죠. 이게 내려가서 지금 확인만 하면 거의 반파되는 겁니다.
저 scourge가 가면서 탱크 위치 확인시켜줬어요.
네, 들어가서 지금 식사 준비하고 있죠.
네,
들어가서 하나씩 하나씩. 와! 자, 위쪽에 있는 탱크라인 초토화시키고요.
네.
자, 아래쪽 들어가서 이렇게 히드라가 좀 소모전 해주고요.
이거를 막아도 막은 게 아닌 상황이 됩니다. 이거는 막은 게 아니라 맞은 거예요, 그냥.
네, 자, 워낙 지금 저그가 잘 먹고 있습니다.
네, 그냥 풍족하게 계속 먹고 있죠. 어떠한 자원의 위협도 없었으니까.
네, 자, 운영의 그 무서움을 김명운 선수 경기 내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네.
스무스하게 좀 들어오는 공격을 막아내고 난 이후에 확장 영역을 넓히고 소모전을 통해서 주력 병력 조합을 깨놓고 있습니다.
예, 지금 dropship에 의한 그런 견제는 뭐 저그 입장에서 하나도 안 아플 것 같고요.
네.
지금은 그냥 막아서는 희망이 없고 좀 확장 들어가야 됩니다, 테란.
와.
아니 그 메카닉을 정말
swarm을 코앞에다 너무 잘 뿌려서 이건 뭐, 네.
와, 취재 이 회 연속 우승.